동영상 음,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아, 진짜. 저 뭐라 하던데. 이게 하얀데 되게 신기하다.
음.
짜잔. 와. 길 열려있는구나. 와. 와, 너무 예쁘다. 약간 새 거, 새 거의 그 광택이 진짜.
클래식하지? 어. 음.
이걸로 하는 거지?
음.
해봐.
짜잔! 제가 구매한 까르띠에 러브 팔찌 스몰 사이즈 디테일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어, 매장에서 챙겨준 봉투 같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흰 봉투에는 음, 영수증이 들어있고 매니저님 명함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러브라고 써있는 봉투가 있는데 여기에는 까르띠에 보증서가 들어있어요. 어, 보증서 번호랑 사이즈, 구매 날짜 적혀있고 케이스가 여권같이 생겼는데 굉장히 튼튼하고 본품이랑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매장에서 생수를 하나 챙겨주셨는데 음, 휴지 같은 재질은 아니고 굉장히 좀 빳빳한 재질로 된 티슈인데 기념으로 <laughs> 그냥 챙겨와봤어요. 쓰진 않을 것 같네요. 그다음에 드디어 팔찌 상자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짜잔! 너무 이뻐요. 어떡해. 보석 상자 같이 생겼는데 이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상자가 열려요. 짜잔! 열려라! 자, 이렇게 열리죠. 이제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한 삼 주 정도 착용하고 다시 한번 상자에 넣은 상태로 찍고 있는데 처음에 이걸 빼려고 막 잡아당겼는데 이게 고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절대 그냥 뽑으시면 안 되고 뒤에 있는 줄을 빼셔서 이렇게 팔찌를 잡으셔야 됩니다. 짠! 색상은 옐로우 골드고 짠! 저는 스몰 사이즈를 했어요. 저한테 오리지널 사이즈는 약간 투박하고 너무 큰 느낌이어가지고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골랐어요. 이 안에 보시면 보시나요? 까르띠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번호가 적혀 있어요. 다른 데는 지금 다 원의 안쪽에 가로줄로 되어 있는데, 그쵸? 줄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세로줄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통해서 열고 닫고 하는 건데 지금 세로줄로 되어 있다는 거는 열려 있다는 뜻이라서 그냥 열면 쉽게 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 원형이 아닌 약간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응? 될까? 되고 전용 스크류로 돌려주시면 되는데 간혹 돌리다가 기스를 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조심스럽게 아이고, 아이고, 구십 도로 돌려주세요. 음, 너무 예쁘죠? 저는 사이즈를 좀 넉넉한 걸로 샀는데 나중에 살찌지 않을까 <laughs> 염려도 돼서 걱정 없이 쓸 수 있게 좀 큰 제품으로 사봤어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반지라던가 제품들이 옐로우 골드여서 저는 앞으로 옐로우 골드로만 주얼리를 모을 생각이에요. 어느 옷에나 무난하게 잘 어울리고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부담 없는 제품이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초콜릿 언박싱.
어, <laughs> 초콜릿.
미치겠다.
오,
오, 하나. 오, 까르띠에 초콜릿을 다 먹어본다.
이쁘네.